중하. 오늘은 간체자의 간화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의 일부분을 생략한 경우입니다. 익힐 습자의 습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다 생략하였고, 날비자의 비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다 생략하였습니다. 두 번째, 글자의 일부분을 생략하고 변형한 경우입니다. 아비야자에서 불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생략하고 변형하였습니다. 섞일잡자에서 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생략하고 변형하였습니다. 세 번째, 복잡한 편방을 간략화한 경우입니다. 한나라 한자에서는 우측 편방을 간략화하였고, 대알대자에서는 왼쪽 편방을 간략화하였습니다. 네 번째, 같은 음의 다른 한자로 대체한 경우입니다. 텔기자를 몇 기자로 대체하였고, 디후자를 이 디후자로 대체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회의의 방법으로 새 글자를 만드는 경우입니다. 부필자에서 분율자를 제외하고 간체자에서는 털모자를 사용하였는데요. 대나무에 털이 달린 것이 붓이라고 하여 부필자를 이렇게 간략화하였습니다. 티끌진자에서도 사슴록자를 제외하고 작을 소자로 대체하였는데요. 작은 입자를 가진 흙이 먼지라고 하여 티끌진자를 이렇게 간략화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형성의 방법으로 새 글자를 만드는 경우입니다. 놀랄 경자는 원래 쉽게 놀라는 말을 뜻으로, 공경할 경자를 소리로 표현하였는데요. 간체자에서는 마음심자를 사용하여 형부로, 서울경자를 사용하여 성부로 표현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정자체를 초소화한 경우입니다. 세조자의 초소자를 본따 이렇게 간략화하였고, 말마자의 초서자를 본따 이렇게 간략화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고체자로 대체한 경우입니다. 기운기자의 각골문을 본따 이렇게 간략화하였고, 무리중자의 각골문을 본따 이렇게 간략화하였습니다. 오늘은 번체자를 간체자로 만드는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